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 I Like 시리즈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2020년도에 읽었던 책들 중에서 좀 괜찮았다라고 생각하는 책을 한 10권 정도를 뽑아서 간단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저는 2020년도에 저한테 있어서 책이라는 카테고리에 있어서 좀 시도를 했던 거는 시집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원래는 저는 시집은 좀 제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줄글이나 스토리가 있다든지 한 사람의 생애 얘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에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흥미가 굉장히 많은 편이지만 시집은 너무 짧고 제가 그렇게 많은 감정을 느끼기에 충분하지 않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좀 잘 와닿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올해부터는 이상하게 시집이 좀 많이 읽을 기회가 생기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 제가 사실 선물을 주려고 시집을 샀는데 그 분이 다시 저한테 시집을 또 선물을 해주시면서 제가 시집을 읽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시집을 읽기 시작했는데 참 좋았어요. 이유는 일단 장점은 첫 번째, 너무 금방금방 읽을 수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게 짧은 시간 안에 그냥 이렇게 밥을 먹기 전에 전자레인지를 돌린다든지 에어프라이어를 돌리면서도 이렇게 시 한두 개를 읽으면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 거고 참 그런 부분에서 시간 효율성도 되게 좋고 두 번째는 제가 감정이 좋을 때와 나쁠 때 한 시를 읽었을 때 되게 감정의 느끼는 게 되게 달랐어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저는 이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는 이 시집이 많은 시가 들어가 있는 시집이에요. 그리고 베스트셀러로 아마 꽤 오랫동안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참 좋았어요. 저는 읽으면서 제가 이걸 여름에도 읽었었고 늦가을에도 한번 읽었고 최근 겨울에도 한번 읽었었는데 읽을 때마다 참 기분 좋은 시집이어서 추천드립니다. 네, 두 번째 책 역시 시집인데요. 이해인 수녀님의 작은 기쁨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는 그 시집과 조금 색깔이 달랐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유는 아무래도 시인이 수녀님이시고 성직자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정말 깨끗하다. 읽으면 읽을수록 되게 제가 어린 시절에 느꼈던 그런 감정들, 좀 더 진짜 pure, innocent 이런 단어가 많이 생각나고 되게 깨끗해 정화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를 읽으면서 아, 내가 좀 더 너무 많은 감정들을, 아픔의 감정, 네거티브한 그런 감정들을 느낄 때마다 꺼내 읽고 싶다라는 생각이 아주 아주 많이 들었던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실 엄마한테 선물을 드렸었던 책인데 엄마가 이제 다 읽으셨는지 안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시 서울로 가져와서 읽어봤는데 참 아까 말씀드렸듯 많은 이렇게 상처받거나 되게 기분이 굉장히 다운됐을 때 꺼내 읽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참 이 책은 2020년도에 저한테 위로를 준 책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제가 이북이 원래 있었어요. 그 이북에서 제가 샀던 책인데 제가 나중에 여기 사진을 놔둘게요. 괴테랑 니체랑 릴케랑 헤세 이 네 분의 시를 묶어놓은 시집이 있었어요. 그 시집을 제가 이북으로 구매를 해서 읽었었는데 그 책도 참 좋았던 게 전 옛날에는 괴테, 니체, 릴케, 헤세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너무 철학적이고 되게 먼 얘기 같고 그분들의 얘기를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쉽사리 손이 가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의 이름이 있으면 아예 책 자체에 손 자체도 가지 않았는데 제가 시를 이번 연도에 읽기 시작하면서 이분들의 시는 어떤 색깔이 있을까라는 궁금증도 들기도 했고 <clears throat> 이북을 사실 썼을 때는 자기 전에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읽는 용도로 이북을 썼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시가 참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런 의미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내가 괴테의 시랑은 조금 공감이 안 되지만 릴케의 시는 참 공감이 많이 되구나. 그렇게 해서 제가 사실 지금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서 제 시를 못 읽어드리겠는데 제가 인스파이레이션이라는 폴더, 그 사진 폴더에 그 시들을 캡처해서 넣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릴케의 시는 참 저는 좀 담백하고 좀 담담한 그런 시를 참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런 시들의 색깔이 많이 들어있었던 작가였기 때문에 저는 릴케님의 시를 참 많이 공감을 했었고 그 시집 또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멀지 않게 공감할 수 있는 건 내가 공감을 하고 아니면 아닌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좋은 시집이었던 것 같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네 번째부터는 이제 에세이로 넘어갈 건데요. 첫 번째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샌프란시스코 이방인이라는 책이고 서동주님이 지으시고 그리신 책이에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서동주님을 엄청 좋아해요. 이유는 그분이 이룬 결과가 되게 대단하다고 저는 많이 느껴졌고 물론 부모님의 서포트는 당연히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그런 결과물을 얻기까지는 본인의 노력이 충분히 있어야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분을 참 얼굴도 당연히 너무 예쁘시고 자기 관리도 잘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참 좋아했는데요.
결과만 봤을 때는 참 엄친하다. 그리고 대단한 집에서 대단한 서포트를 받았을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책을 읽으시면 생각이 좀 달라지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 책도 이분이 쓰셨기 때문에 미화된 부분이 당연히 있겠지만 그럼에도 나는 이만큼 노력하고 살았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 수도 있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평가란 단어가 좀 그렇긴 하지만 그분을 좋다 나쁘다 대단하다 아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감정을 느낄 때는 보통 결과를 보고 많이 판단을 하는 게 대부분일 텐데 아까 말씀드렸듯 얼마나 이분이 노력을 했는지에 잘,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를 참 잘 녹여서 적어놨었어요. 그래서 저 또한 반성하는 부분도 있었고 되게 안 됐다라는 이런 감정적으로 이런 감정을 풀어내기도 참 좋은 책이었고, 그리고 아, 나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부분은 더 힘을 내서 해봐야겠다라는 자극도 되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책은 제가 친구한테 2019년 시크릿 산타 할 때 받았던 책인데요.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라는 에세이예요. 야매득도의 에세이인데 솔직히 저는 이 책을 읽었을 때 기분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았어요. 이유는 되게 시니컬하게 많이 적어 놓으셨고 그런 상황들이나 현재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감정이 굉장히 시니컬하고 그렇게 <clears throat> 긍정적인 에너지보다는 조금 더 부정적이거나 이렇게 좀 놓아버리는 그런 느낌의 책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엄청 기분이 좋게 읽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사실 제가 부지런한 타입이라고 많이 듣기도 하고 저도 좀 느끼는 편이긴 한데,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제가 새해 때 혹은 틈틈이 제가 스스로에게 세뇌를 하려고 하는 게 좀 놓고 살아야겠다, <clears throat> 좀 나를 편안하게 둘 줄도 알고 놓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는데 어쩌면 이런 생각을 정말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고 조금 놓아도 되는데 라는 생각을 다시금 또 하게 되더라고요. 다 읽고 나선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놓고 나를 더 사랑하면서 조금 더 편하게 살아도 되는데 왜 이렇게 아등바등했지? 이 일에 대해서? 이거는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일도 아니었는데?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그런 의미에서 저한테는 좀 좋은 <clears throat> 에너지를 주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역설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혹시 많은 감정이 좀 <clears throat> 들고 열심히 너무 해야 돼 이렇게 힘을 많이 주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조금 놓는 법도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여섯 번째 책인데요. 여섯 번째 책은 이것도 사실 최근에 12월 초쯤이었나? 11월 말이었나? 저 친구 만났을 때 친구가 선물로 준 책이에요. 이재님의 산문집이고요. 제목은 옷을 입었으나 갈 곳이 없다라는 책이에요. 굉장히 얇고 짧아 보이지만 저는 이 책을 읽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회사에서 틈틈이 점심시간이나 휴식 시간에 제가 읽었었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재님이 92년생이에요. 저보다도 어리신 분인데 이분이 느꼈던 그런 감정들 그리고 이분의 성 정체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담담하게 잘 적어주셨고 문체가 결코 어리지 않고 담백하고 담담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래, 그래 정말 이거 책 제목처럼 옷을 입었으나 갈 곳이 없다 라는 감정을 느낄 때도 있겠지 누구나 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좋았었던 책이었습니다. 네, 이제 일곱 번째 책을 추천드릴게요. 일곱 번째 책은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교수님이에요. 정재승 교수님의 12발자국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읽은 지 좀 됐어요. 한 거의 2020년도 초에 읽었던 책이기 때문에 사실 강의 내용은 하나하나 기억은 나진 않아요. 하지만 이 책의 구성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정재승 교수님이 강의를 했던 것들을 이렇게 쭉 풀어서 적어 놓았던 책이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구절은 하나 있긴 하네요. 이분은 과학을 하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본인도 미신을 자기도 모르게 믿고 있었다라는 이런 구절이 있는데 미국에 가셨을 때 이렇게 시그니처 이런 거 받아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런데 앞에 있는 리셉션 분이 빨간색으로 정재승 교수님의 성함을 적었대요. 적었더니 본인도 모르게 빨간색으로 내 이름 적지 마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왜 그러면 안 돼? 라고 이제 되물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과학적으로 설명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빨간색으로 이름 적으면 약간 우리한테 스스로에게 안 좋다라는 이런 미신 문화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과학자 분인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고 있더라. 나도 모르게. 나도 참 많은 생각이 들었다. 이런 것들도 있었고 참 인간적으로도 재밌는 분이실 것 같고 그분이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봤던 것들을 과학적으로 해석해서 이렇게 강의를 했던 내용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참 재밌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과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가볍게 가까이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이분의 책을 강추드립니다.
네, 이제 여덟 번째 책은 제가 또 엄청 좋아하는 교수님이에요. 유현준 교수님의 책인데요. 어디서 살 것인가. 이 책 같은 경우는 알쓸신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정세진 교수님이랑 유현준 교수님 다 나오셔서 본인 분야의 그런 얘기를 굉장히 잘 해주셨던 분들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사서, 그러니까 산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선물 받아서 읽었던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이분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근데 이분의 책의 구성도 참 저는 이런 류의 책을 좋아하나 봐요. 그런 일상생활인데 그 일상생활이 우리는 아무 의심 없이 이렇게 받아들였던 것들이 알고 보니 건축학적으로 왜 이런 코엑스가 왜 이렇게 생겨났으며 왜 아파트 문화가 생겨났으며 어떻게 하면 이 공간감이 사람 심리로 하여금 더 넓어 보이고 더 좁아 보이고 이 공간이 주는 의미가 뭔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전문적이면서 알기 쉽게 표현을 했던 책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우리의 생활과 건축 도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하게 됐고, 저 또한 읽으면서 우와, 옛날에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냈었구나. 결코 예전, 그러니까 조상님들이 우리보다 뒤처져서 살았던 게 절대 아니구나. 정말 겸손하고 겸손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책이어서 이 책도 정말 추천입니다. 네, 아홉 번째 책은 여자둘이 살고 있습니다 라는 책이고요. 작가는 김하나님과 황선우님의 책이에요. 이 책은 요즘에 비혼주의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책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비혼주의는 아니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사회가 정말 많은 것들을 인정하고 다양화되고 있구나. 그게 결코 이상한 게 아니구나. 이제 우리 사회가 나아가는 방향이 이렇게 되고 있구나를 굉장히 트렌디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책이 아니었나 싶어요. 요즘에 결혼에 대해서 회의적인 분들도 많고 아기를 낳는 그런 전통적인 가정의 모습에 대해서 회의적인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 또한 심심치 않게 그런 것들을 듣고 있고 저 또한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 우리가 생각했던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고정관념이었고 시대착오적인 것들을 그냥 받아들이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 정말 비판 없이. 그래, 한번 생각해 볼 법한데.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결혼을 하지 않으시고 두 분은, 그러니까 친구분인데 두 분이 이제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사고 살림도 사고 이렇게 정말 조립식, 본인들이 표현하기에 조립식 가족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렇게 잘 살고 계신데, 이렇게 사는 것도 정말, 그리고 이렇게 같이 살 수 있는 분을 만난 것도 정말 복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네, 이제 마지막 10번째 책은 제가 전공 분야의 책을 하나 추천, 제 전공 분야의 책을 하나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빅데이터를 지배하는 통계의 힘이라는 책이에요. 사실 시리즈는 3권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렇게 3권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첫 번째 책만 먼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 이유는 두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실무 활용편, 데이터 활용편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정말 전공자나 그런 현업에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해 주는 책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첫 번째 1권 같은 경우는 제너럴하게 이 통계라는 것들이 어떤 힘을 가지고 있고 많이 알 수도 있지만 한번 깨우칠 수 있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통계를 받아들이면 된다 이런 것들을 조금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가져와 봤고요. 저는 사실 숫자를 엄청 재밌어 하고 숫자만큼 남을 설득할 때 가장 좋은 수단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모두가 다 이 수치로 가늠할 수 있는 것들은 그런 오차 범위가 굉장히 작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통계나 이런 숫자로 하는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런 통계 관련된 그런 공부도 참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포스트잇도 해놨더라고요. 파란색, 요 초록색 같은 경우는 good to know 라는 게 되어 있고요. 여기 핑크색 같은 경우는 러블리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 러블리 한번 볼까요? 러블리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이렇게 표로 잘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되게 나중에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이제 궁금하거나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찾고 싶어서 이런 tagging을 해놨던 것 같고, good to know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회귀 분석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간략하게 example을 설명해 놓은 게 있어서 다음번에 이거 보면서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체크를 해야겠다 머릿속에 라는 생각을 해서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즘에 많이 빅데이터, 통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전 통계 전공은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왜 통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저는 지금 현재 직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와닿진 않지만 그럼에도 이 숫자가 주는 의미가 어떻게 리스너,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까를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이 숫자에 대해서는 항상 이렇게 조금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때 가장 좋은 수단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전히도 이 책을 전공이 아니고 모르겠어요. 어떤 분야의 일을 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본인의 생각을 전달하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책을 한 번쯤은 읽어보시면 조금 더 논리적으로 내 생각을 설명할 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책일 것 같아서 추천 도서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제 2020년도 제가 추천도서 10권을 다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제가 세어보진 않았지만 어림잡아서 한 30권 정도의 책을 2020년도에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물론 제가 워낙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이렇게 꽂혀서 많이 읽긴 했겠지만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려고 나름 노력을 했고, 지금도 제 앞에 있는 책이 이런 게으름에 대한 찬양, 역사의 역사, 혹은 여기 지금 거실인데 거실 옆에 테이블에는 해빙, 생각이 나서, 그리고 침실에도 또 다른 책들이 여러 권이 있어요. 이렇게 전 틈틈이, 그러니까 비디오, 요즘에 너무 비디오 세상이기 때문에 비디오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정보도 참 유용하고 쉽고 빠르고 더 확실하게 들어올 때도 있지만, 이렇게 텍스트로 받는 정보 또한 놓치지 않으려고 나름 하기도 하고, 사실 책 읽는 걸 그냥 좋아해서 읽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책을 읽다 보니까 좀 괜찮은 책들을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컨텐츠를 시작한 거고요. 2021년도에도 제가 또 읽고 싶은 책들을 지금 주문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읽어보고 또 괜찮은 책이 있으면 이런 것들 내 친구나 혹시 우연히 제 채널을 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제 가족들이 제 채널의 주로 구독자신데 많이 공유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2021년도에도 좋은 책 많이 읽어보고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안녕!